민지야, 질문 말고는 풀 수 있는 저기 질문만 남았어? 뒤에 숙제 끝났네.
쌤 혹시 그런 생각 해보셨어요?
무슨 생각?
만약에 수학학원이 있는 날인데 눈이 겁나 와가지고 막 버스 같은 거 막혀서 멀리 사는 애들 못 오면 어떨 것 같아요?
어, 어, 어. 그 정도 되면 휴강을 하지 우리도.
그래요? 럭키비키잖아. 눈 왔으면 좋겠다.
근데 그 정도까지가 될 일이 있나? 많이 없을걸? 자, 283번. 반구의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높이가 H는 원기둥이 내접해 있어요. 그럼 뭐야? 이 반구가 지금 고정되어 있는 거, 고정값인 거고 원기둥이 변하는 애지? 그지? 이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일 때 R분의 H를 구하여라. 이렇게 하죠. 그럼 부피식을 세워야 되는 건데 어떻게 해야 되냐? 얘네들 관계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 큰 반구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두면 R제곱은 R제곱 플러스 H제곱이 만족이 되겠지. 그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부피식을 세울 건데 일단 부피식을 세워보자. 원기둥의 부피식. 그럼 밑넓이가 파이 R제곱이고 높이가 H지. 루트 쓰면 너네 힘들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R도 변수고 H도 변수인 거야. 얘가 이렇게 변하잖아? 그럼 반지름 길이는 길어지고 그만큼 높이는 줄어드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대체할 수 있는 애를 대체해주면 돼요. R제곱은 large R제곱 마이너스 H제곱인 거지. 돼요? 그럼 너는 파이 H의 R제곱 대신에 large R제곱 마이너스 H제곱인 거고, 식을 조금 알아보기 좋게 마이너스로 한번 묶어내고 합차식 분리하면 되죠. 그럼 차 순서 바뀌니까. 됨? 그지? 그럼 얘 그리면 이거잖아. H, 변수 H에 대한 3차식이죠. 최고차항의 계수 음수인 거고. 그럼 3차 그래프 그려보면 얘가 어떻게 해야 돼? 음수니까 아래로 볼록부터 해서 이렇게 그려지지. 그리고 0이 되도록 하는 값들 H축인 거고, 값들이 0, 마이너스 large R, large R 이렇게 들어가지.
아니? 그럼 여기에서 H 값은 어떻게 되냐? H 값은 길이니까 0보다는 커야 되는 거고 large R이 빗변이기 때문에 large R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지. H의 범위가 지금 여기라는 얘기죠. 그지? H가 요 범위 안에 있을 때 식의 값이 최대가 되는 거 극대점 찾으라는 얘기지. 맞아? 그러면 미분을 해도 되지만 요 상황에서도 이게 지금 대칭이지? 0을 기준으로 large R 마이너스 large R이니까 대칭인 거지. 좌우가. 이렇게 그럼 이게 0이 지금 뭐야? 변곡점인 거야? 변곡점이면 이게 지금 대칭점이죠. 대칭점 있다고 했을 때 얘가 어떤 관계가 되냐? 여기랑 여기까지의 길이의 비가 루트 3대 1대 루트 3이야. 1대 루트 3. 그래서 얘가 R이면 얘는 뭐가 되냐? 요점 극대를 갖도록 하는 값은 H가 3분의 루트 3R이라는 게 돼. 그럼 왜 그런지도 알아야 되겠지? 비율 관계가 지금 하나 더 추가된 거지. 그래서 3차가요. 3차는 정대칭이라 그랬지? 맞아? 그래서 이거 변곡점 딱 지나가는 순간 있으면 이 양이랑 이 양이랑 동일하다 그랬지. 맞니? 그런다고 했을 때 너가 알파, 너가 마이너스 알파, 뭘로 할까? 변곡점이 알파. 그리고 0 이렇게 있다고 해보자. 변곡점 자체를 실근으로 갖는 경우는 수식이 이렇게 되겠지? 너 전개하면 이렇게 되죠. 얘를 fx라고 본다고 하면 너를 미분을 해. 그러면 3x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지? 그럼 너는 루트 3x 플러스 알파, 루트 3x 마이너스 알파로 인수분해가 되죠. 그럼 얘가 지금 도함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알파, 여기가 루트 3분의 1 알파지. 그치? 그럼 어떻게 돼? 풀마 풀이니까 여기 B, 얘가 지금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 3분의 루트 3 알파. 그리고 여기가 지금 변곡점 0인 거고 얘가 3분의 루트 3 알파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럼 어떻게 돼? 여기가 알파인데 극소를 갖는 이 지점 또는 극대를 갖는 이 지점 있죠. 거기에서의 값이 3분의 루트 3 알파라는 거 확인할 수 있지. 일반화시킨 거잖아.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 알파인 거고요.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돼? 변곡점 지날 때는 1대 루트 3의 비를 갖는다는 거야. 됨?
물론 이거 모르면 뭐 하면 된다고 했어? 이거 갖다가 뭐 하면 돼? 그냥 그대로 미분하시면 돼요. 미분하면 오, 3분의 뭐야? 3파이지?
어쩐지.
이렇게 가지? 그럼 합차해주면 루트 3h 플러스 large r 루트 3h 마이너스 large r이네? 루트 3분의 1 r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럼 두근이 루트 3분의 1 r 이렇게 나오죠? 그럼 얘도 똑같은 얘기인 거야. 위로 볼록인데 여기 어떻게 돼? 얘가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r, 얘가 루트 3분의 1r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럼 여기 찾으려고 하는 거니까 여기가 지금 3분의 루트 3r이라는 거 확인이 되죠? 그지? 비율관계 모르겠으면 그냥 미분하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돼? 아, 최대가 되도록 하는 h 값이 뭐다? 3분의 루트 3r이다. 이렇게 되죠. 그지? 그럴 때 누구? small r 값도 찾아야 되는 건데 걔 식이 지금 여기 있지? small r제곱은 large r제곱 마이너스 h제곱인 거니까 3분의 1 r제곱이죠. 이건 3분의 2 r제곱이네. 그럼 r은 뭐야? 3분의 루트 6 r 이렇게 되겠지? 그죠? 그럼 3분의 루트 6 r 잡으면 루트 2분의 1이니까 2분의 루트 2가 답이 되는 거지. 정리할게요.
지금 있어.
응?
지금 있어.
응.
하나.
오, 글씨가 왜 이래?
똑같은데요?
<laughs> 아니야, 미세하게 조금 더 좋은 날이 있어. 그지 않니? 우리 쌤 이거보다 잘 쓰지 않니?
오늘 좀 근데 살짝 좀 날라다녀요.
그지? 할 말이 많아서 그래. 빨리 저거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막 급해가지고.
핑계를 대본다.
저는 책 다 가져왔어요. 짱이죠.
아우, 아주 잘하셨다.
감동적이죠?
잘하셨어. 야, 근데 너 왜 일찍 안 와?
저 평일에 오는 거 아니에요?
너 왜 11시에 안 와?
저 일찍 안 오고 평일에 온다고.
아니야. 토요일에 일찍 오는 거야. 한 달 동안 일찍 보자.
그냥 한 달 일찍 오고 평일에도 와야 돼요?
11시에 와, 11시에. 그럼 채점 고치기를 미리 해야 되는데 뭐 하나도 못 하잖아. 평일에는 지금 밀린 거 채우러 오는 거라니까?
선생님 저 못 일어나요.
웃기지 마.
그렇게 부지런한 사람이 아닌데.
좀 부지런해져, 이제. 부지런해질 때도 됐어.
그래.
영상 봤어, 승현아? 최대 최소? 죽고 싶어? 물어보는 거야, 혹시 죽고 싶은지. 그러고 싶을 수도 있잖아. 아, 그랬어? 죽고 싶어. <laughs> 장난하냐? 봐야지. 너 목요일날도 안 오고. 물론 나도 까먹었어. 나 너무 바빠. 너도 까먹었지? 나 할 말은 없지만 영상 봐야 되는 거 아니니? 뭐 무서워. 너는 왜 어제 연락도 안 하고 갔어? 나한테 말을 하고 가야지.
네?
몇 시에 갔어?
저요? 저 7시 40분에 나왔어요.
7시 40분에 나갔다고?
네.
왜 이렇게 일찍 나갔어?
저 8시에 국어 있어서 완전 달려갔는데.
그랬냐? 근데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네? 5시에 왔는데요?
몇 시였지?
5시 한 10 몇 분쯤 왔는데요?
아, 맞아. 정신이 없어, 진짜.
쌤 오늘따라 되게 공격적이야.
근데 뭔가 카드 두고 갔으면 딱 아시는 거 아니에요?
카드를 어디다 놨는데?
<laughs> 원래 있던 곳에 놔두고 갔는데.
아, 못 봤어. 목요일에는 정신이 없어. 저 쪼꼬미들이 내 혼을 다 빼놓기 때문에. 됐어? 다 썼어? 아, 이거 하나만 정리하자. 이거 알려주는 게 맞나 싶긴 해.
카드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니, 다 알려준 거긴 한데. 그럼 막 너네가 미분 안 하고 이것만 쓸 거 아니야. 짜증나게.
아, 그 뭐지?
<laughs>
그 뭐지?
일단 기본적인 맥락은 이거야. 극대극소 찾으려면 미분해야 돼요. 우리가 지금 극대극소 활용 들어온 게 어디서부터냐? 4단원부터가 이제 4단원부터가 도함수 활용이야. 3단원에서 딱 미분을 했지? 도함수 구하는 걸 했지? 그럼 4단원부터는 도함수 활용이야. 4단원부터 제목이 뭐야? 접선의 기울기.
아,
그지? 그 다음에 5단원에 증가감소.
저걸 외우고 계세요?
증가감소랑 극대극소 얘기했죠? 그 다음 6단원이 뭐야? 최대 최소지.
그 다음 7단원이 뭐야? 방정식과 부등식이잖아.
저 아직 안 한 거죠, 저건?
오늘 할 거.
<laughs> 어쨌든
자, 그래서 요렇게 얘기가 나오면 무조건 다 도함수 얘기야. 그 다음에 뭐야? 적분. 들어봤지? 적분 어떻게 하면 돼?
반대로 한다는데요.
미분 반대로 하면 돼. 미분 어떻게 하면 돼? 적분 반대로 하면 돼. <laughs> 그치? 그래서 여기까지가 딱 이제 미분이 끝나는 거예요. 미분까지 쌤 얘기했잖아. 3단원까지 그래서 매우 중요하다라고. 못 들어봤니? 누구랑 수업했니? <laughs> 3단원까지 내용으로 이만큼을 다 하는 거야. 접선 얘기가 나와? 접선의 기울기 얘기가 나와? 접선 얘기만 나와도 그럼 뭐야? 미분해. 함수가 증가하도록 하는, 감소하도록 하는, 아니면 극대 극소를 찾아라. 미분해. 그죠? 최대 최소를 찾아라. 그래프 그려. 극대 극소 찾아. 극대 극소 얘기니까 뭐인 거야? 미분해. 그치? 그래서 다 여기 미분 활용이에요. 그래프인 거고. 그리고 여기 하면 이제 뭘 쓸 수 있어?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게 되지. 결국 수투는 그러니까 그래프 얘기를 오질나게 많이 한다는 얘기야. 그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너네 2차 함수 배울 때도 2차 함수 띡 이렇게 그리세요 하고 끝나 안 끝나? 안 끝나지. 축이 뭐고, 그지? 꼭지점이 뭐고 걔를 파헤치잖아.
아, 그쵸.
그지? 포물선 이렇게 생겼어요. 띡 이거 아니잖아. 어? A가 양수면 뭐야? 탑재돼 있지?
아래로 볼록
그치? 아래로 볼록. 축의 방정식 뭐야?
X는 뭐 X나 어쩌고저쩌고 아니에요?
와, 어떻게 축의 방정식 너무했다.
어? 뭐지? 축의 방정식? 이거잖아요.
마이너스 2a분의 b잖아.
아, 그거 <laughs> 알죠.
그죠? 맞아? 여기 파헤치지. 2차 함수 하나를, 포물선 하나짜리를 그렇게 파헤치듯이 3차, 4차도 조금 파헤쳐 놔야 된다는 얘기야. 알았냐고.
네.
Oh no.
내 말이 맞겠지?
그쵸.
내가 옳은 소리를 하는 사람이니까. <laughs> 그지? 자, 그래서 3차를 좀 파헤쳐보자. 3차 그래프 그리려면 뭘 알아야 된다고?
그,
극대극소와 증가감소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에, 에.
요 단원에서 그래프를 배우기 시작했다고 했지? 3차 개형 몇 개?
세 개.
3개 뭐랑?
그, 살짝 올라오는 거. 네?
살짝 올라오는
아니, 그, 꼬불꼬불 그거 있잖아요. 뭐라 하냐, 그거.
물결 모양.
네.
가르쳐준 대로 해. 물결. <laughs> 멈칫.
네, 그거요? <laughs> 살짝 올라.
네. 그 다음에 흐물흐물. 이렇게 가는 거라고. 흐물흐물. 이렇게. 요렇게 뚫잡이고, 요렇게 뚫잡이고. 그쵸? 세 개밖에 없다 그랬지? 그럼 결국 이 극대극소를 갖도록 하는 점이 뭐라 그랬어? 도함수가 0이 되도록 하는 점.
0,
그럼 얘는 그게 몇 개 나온다는 얘기?
두 개.
3차 도함수는 뭐니까?
2차.
2차고 2차가 0이 되는 순간이 두 개라는 얘기는 뭐가 어떻다?
실근 두 개.
실근이 두 개다. 그지?
오.
그러니까 이렇게 간다는 얘기지. 실근 두 개. 그죠? 그 다음 얘는 극대극소는 아니지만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거네? 그럼 프라임이 0인 거네?
접한다.
그지? 그럼 어떻게 돼? 실근이 하나인 거지.
한 개.
그러니까 요렇게 접하는 거. 그죠? 얘는 접선의 기울기가 0인 순간에 존재하겠어, 안 하겠어?
아니.
안 하죠? 그럼 뭐야?
아, 그래.
항상 뭐인 중이니까?
지,
양수인 중이니까 어떻게 돼? 실근 없어요. 이렇게 가는 거지. 항상 양의 범위에 도함수가 존재한다 라고 보면 되죠. 그지? 근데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일 때야?
양,
3,
양수일 때. 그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면 3차는 어디로 볼록부터?
위,
위로 볼록부터 그린다. 그지? 그 음수면 아래로 볼록부터 그린다.
반대로.
이렇게 되겠죠? 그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음수니까 도함수는 어디로 볼록하겠어?
위로.
위로 볼록한 상태로 두 점 만나요.
아, 위로.
이렇게 되겠지? 얘는 이렇게 가니까 어떻게 돼? 아니. 감소, 감소라는 얘기는 뭐야? 도함수가 음의 범위에 있다는 얘기지. 음의 범위에 들어가려면 위로 볼록해야지 되는 거죠. 음의 범위에 몰빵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그치? 맞아? 그리고 이렇게 해석해도 돼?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그지? 2차랑 3차는 어떻게 된다고? 반대로 간다 그랬지? 그죠? 얘도 음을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면 얘는 계속 뭐의 어느 범위에? 계속 음의 범위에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어떻게? 0인 순간 없어요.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지? 그럼 조건 몇 개만 주어져도 그래프 그릴 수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중요 포인트들로 개형까지 그려낼 수 있어야 돼. 왜? 그래프 가지고 문제에서 말로 해주는 얘기 있지. 문제에서 말로 주절주절 해주는 거 모아가지고 뭐 하는 거야? 대충 이런 모양이겠지? 에서부터 출발하는 거라고. 그래서 수투 심화가 어렵다는 거야. 오케이? 돼?
오케이.
네, 그래프가 명확하게 좀 구분이 돼야 돼요. 왜 싫어?
아니요.
좋아요.
그럼 삐뚤어지게 하지 마. 나 오늘 약간 삐뚤어지고 싶은 날이거든. 그 다음에 그럼 이거 넌 잠깐 저리 가. 그 다음 계속 지겹게 하는 거야, 지겹게. 그 다음 몇 차 있어? 우리 어차피 어디까지밖에 안 그려? 4차까지밖에 안 그려. 그지? 나중에 이거를 뭐 끊어서 쓰고, 왜?
왜요?
5차 그리려면 4차를 도함수로 써야 된단 말이지. 인생이 피곤하니까.
차 어떻게 생겼는지 알려주시면 안 돼요?
5차 어떻게 생겼겠냐?
사인 함수 아니에요, 이거?
여기까지 오는 거지. 아니지. 얘는 이렇게도 될 수 있는 거지.
아,
그 값에 따라서 바뀌는 거니까. 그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꺾으면 돼. 그지?
진짜 싫다.
4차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꺾잖아. 그죠? 중근 제외하고는. 3차는 몇 번 꺾어?
1번.
응, 세 번 꺾잖아. 그지?
근데 왜 2차는 한 번만 꺾어요?
2차는 도함수가 1차잖아. 0인 순간이 한 번밖에 없으니까 극점이 하나밖에 안 나오잖아.
와.
그죠? 1차는 한 번, 2차는 두 번, 3차는 세 번, 4차는 네 번, 5차는 다섯 번인 거라고. 그지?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것들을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어? 네.
아니면 제가 형한테 맨날 숙제 이거 모르는 거 알려달라 하면 먼저 무슨 법을 쓰라고 하거든요?
응. 무슨 법?
무슨 뭐 공식이 있다는 거예요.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무슨 법?
그냥 뭐 그냥 겁나 빨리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법으로 끝나는 게 있다고?
아, 법 몰라요.
법 공부하나 봐.
무슨 뭐라는데 <laughs> 기억이 안 나요.
헌법.
법?
법으로 안 끝났던 것 같아요.
아니.
아, 뭐였는데?
비율관계 쓰라는 거 아니야?
이름이 되게 외국 이름이었거든요?
<laughs> 외국인.
아닌가? 뭐였지? 무슨 공식이었나? 선생님들마다 막 호불호가 갈린다면서.
아!
뭔지 아세요? 어떤 쌤들은 쓰지 말라 하고 어떤 쌤들은 쓰라 하신다고.
걔가 지금 내 이름 기억이 안 나. 이번 숙제에서 물어본 게 아니잖아.
네, 여태까지 한 것 중에. 근데 안 알려줘요. 그러니까 안 알려주고 그거 쓰라고만 해요.
이름 까먹었어. 까먹었어. 와. <laughs> 스트레스 받네. 그게 왜냐면 그게.